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애굽에서 나와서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 할 일들을 이제 말씀해 주고 계시고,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할 것이냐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죠. 그러면서 안식일을 지키고 안식년 지키고 그리고 이러한 일들을 내 앞에서 행하라 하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이제 너희들이 이 말을 지키고 청종하는 거 쉽지 않을 거야. 그래서 결국은 내가 너를 도와줄 거야. 그러니 네가 내가 돕는 그 손길을 받아들여. 그러면 너는 이 일을 감당할 수 있어. 이 말씀이에요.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한다? 이거 쉬운 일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는 누구를 보내세요? 성령. 보혜사 성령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할 수 있는 것이죠. 오늘 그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그러니 너는 어, 내 의지를 여기다 담기만 해라. 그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이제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한 우리의 신앙에 대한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 본문 이십 절입니다. 내가 사자를 네 앞서 보내어 길에서 너를 보호하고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겠다 그랬습니다. 지금 내가 사자를 앞서 보내겠다. 하나님께서 먼저 준비하고 계신다. 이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내가 준비하고 있다. 그리고 길에서 너를 보호하겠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미리 준비하시고, 그리고 길에서 과정 속에서 너를 보호하시고 너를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신다. 목적지까지 이르게 하신다. 모든 나의 인생을 준비하고 계시고, 그리고 이 과정까지도 하나님께서 다 지켜보고 계시고, 그리고 마지막 목적지까지도 내가 너를 이끌어 갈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우리 인생에 있어서 시작과 그리고 과정과 그리고 마지막까지 하나님께서 모든 걸 지켜보호하고 계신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절에 보면 너희는 삼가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그러니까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조심해서 하나님의 목소리를 들으라 그 말이에요. 그리고 그를 노엽게 하지 말라. 하나님 화나게 하는 일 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있는데 그대로 지켜나가게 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릴 수 있다는 것이죠. 너 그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러니까 지금 하나님께서는 사자를 보내주시는데 앞서 보내시고 우리를 보호, 어, 과정 속에서 보호하시고 또 우리를 목적지까지 인도하시는데 그를 잘 따르고 인도하고 청종하는 대로 가라. 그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가 너희의 허물을 용서하지 아니할 것은 내, 내 이름이 그에게 있음이니라. 하나님의 이름이 있는 사자 누굴까요? 우리로 얘기하면 예수님을 얘기할 거예요.
그러나 또 그 전에 모든 선지자들을 얘기할 거예요. 그리고 그 당시에 모세도 아마 여기 포함이 될 거예요. 어쨌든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서 미리 준비시키시고 그리고 보호하시고 그리고 결과 목적지까지 하나님이 인도하시는데 그를 노엽게 하지 말고 그를 청종하고 그 소리를 잘 들으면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목적지까지 이르게 될 것이다 하는 것을 말씀해주고 계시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이십이 절 네가 그의 목소리를 잘 청종하고 또 나오네요. 그죠? 앞부분에서 이십일 절에 너희는 삼가 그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했는데 이십이 절에 네가 그의 목소리를 잘 청종하고 다시 나오죠. 그러면서 내 모든 말대로 행하면, 아까는 그를 노엽게 하지 말라 그랬는데 이제는 그 모든 말씀 말대로 행하면 그랬습니다. 잘 청종하고 그대로 따라가면 내가 네 원수에게 원수가 되고 네 대적에게 대적이 될지라 그랬어요. 내 원수가 있는데 그 원수의 원수가 되게 하시겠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내가 뭐예요? 같은 편에 있는데 내 원수가 아니라 하나님의 원수가 되는 거예요. 내 원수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처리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악역은 누가 한다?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는 그냥 따라만 오라고 말이에요. 어떻게 하면 우리가 할 일은 단지 하나님의 목소리를 청종하고 그리고 말대로 행하는 거예요. 그러면 모든 원수들은 하나님이 다 물리쳐 주시고 모든 문제는 하나님께서 다 해결해 주시고 그 길을 열어주시겠다 하는 것을 약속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이게 앞부분에 전제로 하시는 말씀이에요. 내가 준비하고 그리고 과정 속에서 너와 함께하고 그리고 결과까지 내가 하시겠다 하겠다 하는 하나님의 이 모든 플랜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할 일은 단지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그리고 그의 말대로 행하면 내 원수 있어? 너를 뭐 어렵게 만드는 거 있어? 염려하지 마. 내가 다 처리해 줄 거야. 이 과정 속에서 어떤다 그래서 내가 너를 보호한다 그러는 그 말씀이 바로 이런 말씀이죠. 그러니까 음, 내 원수가 내 원수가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제 내가 모든 문제 해결하고 그 길을 열어줄 것이다 하는 것을 약속으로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이십삼 절입니다. 내 사자가 네 앞서가서 너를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에게로 인도하고, 하나님의 사자가 앞서가서 지금 그들의 대적들, 물리쳐야 할 대적들을 앞에 먼저 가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나는 그들을 끊어, 끊으리니 그들을 다 끊어버린다는 거예요. 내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고 하다 보니까 어, 여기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있거든요. 여기 헷사람, 브릿사람, 가나안 사람, 히릿 사람, 여부스 사람, 이런 사람 어마어마하게 큰 사람들이거든요. 또 무기를 갖고 있거든요. 여기 바로 이 헷사람 같은 사람은요, 그 당시에 철기 문화를 갖고 있던 사람들이에요. 여기 이 사람들은 청동기 문화예요. 그러니까 도저히 이겨낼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들 앞에 가셔서 그들을 끊어내겠다. 그러니까 염려하지 말고 너는 어떻게 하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만 와. 그러면 되는 거야. 근데 그것도 못하겠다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것도 못하겠다는 얘기는 그 안에 안, 안 들어가겠다는 거죠. 약속의 땅에 안 들어가겠다는 거죠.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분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 잘 듣고 그리고 그, 그 말씀에 따라서 순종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미리 가서 이 모든 대적들을 다 물리치고 그리고 너를 보호하고 내가 예비한 곳에 이르게 하시겠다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이십사 절 너는 그들의 신을 경배하지 말래요. 그곳에 가서 그들의 신을 경배하지 말라. 그리고 섬기지 말라. 그리고 그들의 행위를 본받지 말고 그것들을 다 깨뜨리며 그들의 주상을 다 부숴버리라는 거예요. 우상 같은 거 그 안에 가면 많다. 근데 그 우상과는 너, 내가 가까이 하면 안 된다 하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이십오 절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아까는 뭐예요? 그 목소리를 청종하라 하는 말과 하나님을 섬기라 하는 말과 사실은 같은 말이겠죠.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그를 섬기라. 그리하면 여호와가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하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너희의 양식과 물에 복을 내리고 너희 중에서 병을 제한다. 그러니까요, 지금 나에게 병이 생겼어요? 아니면 양식이 없어요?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섬기라는 거예요. 하나님 섬기게 되면 모든 병 다 하나님께서는 제해 줄 것이다. 너희의 양식에 그리고 물에 복을 내릴 것이다. 이 사람들은 물에 복을 내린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동안 물이 없어가지고 얼마나 많은 불평이 있었어요. 물 때문에 그 마라에서 쓴물 먹고 그들은 막 배탈 나을 정도가 아니라 막 온몸이 상하고 그에 죽어가고, 그런 물에 대한 얘기가 그들은 확 다가오는 거예요. 내가 물도 주고 양식도 주고 그리고 너에게 병도 제거해주고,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섬기면, 하나님을 섬긴다는 말은 앞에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목소리를 청종하면, 이게 같은 말이란 말이죠. 자, 그렇게 되면 이십육 절 네 나라에 낙태하는 자가 없고 임신하지 못하는 자가 없을 것이라. 내가 너의 날수를 채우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여기 이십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하나님이 아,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너희들이 할 게 뭐다, 뭐다? 내가 할 게 뭐다? 이것을 나눠주시는 거예요. 나는 너희들을 모든 계획을 세워서 앞서서 사자를 보내는데 그 계획 안에서 너희들이 들어오면 내가 너희들을 보호할 거야. 그리고 내가 예비한 것은 목적지까지 가게 할 거야. 이건 내가 할 일이야.
그리고 모든 원수들을 제거할 거야. 내가 원수들 앞에서 너희들을 위해서 싸울 거야. 이거 다 내가 할 거야. 하나님이 할 것. 그럼 너희가 할 건 뭐다? 너희는 내 말을 잘 듣고 그대로 따르고 청종하고 그리고 나를 섬기면 되는 거야. 하나님의 역할, 우리의 역할이 분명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역할을 잘하면 하나님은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에요. 절대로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변개치 아니하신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은요, 언제나 우리에게 준비되어 주신 분이에요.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실 준비가 다 돼 있어요. 단지 우리가 해야 할 일을 제대로 하면 된다. 그게 뭐예요? 하나님을 청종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청종한다는 말은 뭐예요? 순종한다는 말이죠. 그리고 섬긴다는 말은 뭐예요? 하나님 앞에 제대로 예배드리는 것이죠. 주일날 말이죠, 나는 뭐 딴 데 다 가고 할 일, 내가 말이죠, 하나님의 거 다 내 몸대로 하면서도 예, 하나님 왜 나를 보호해 주지 않는 거예요? 왜 나를 이끌지 않으시는 거예요? 이러지 말라 그 말이에요. 너희들이 할 일과 내가 할 일이 있다는 거죠. 우리가 할 일 뭐예요? 하나님을 청종하고 순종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우리가 최선을 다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을 약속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이러한 일들을 내가 감당하고 있는가? 그거 점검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느 순간인가 이 때가 오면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이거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모쪼록 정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끝까지 받을 수 있는 복된 우리 가나안의 모든 식구들 되어서 하나님 뭐 한다 그랬어요? 양식에도 그리고 물에도 축복 주시고 그리고 또 이 병까지도 제거해 주시고, 야, 이게 얼마나 큰 은혜의 축복입니까? 이런 은혜를 다 누리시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이십칠 절입니다. 그 다음에 내가 내 위엄을 네 앞서 보내요. 하나님의 위엄을 보낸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시는 거죠. 그러면서 네가 이를 곳에 모든 백성을 물리치고 네 모든 원수들이 네게 등을 돌려 도망하게 할 것이며, 이제 원수들이, 나를 치던 원수들이 도망하게 만들 것이다. 이건 내가 할 일이다 그 말이에요. 어? 그러면서 내가 이십팔 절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리니 그 벌이 히위 사람과 가나안 사람 족속과 헷 족속을 네 앞에서 쫓아내리라 그랬어요. 왕벌을 보낸대요. 이 왕벌이 뭔지는 확실히 모르겠어요. 그런데 어쨌든 이 왕벌을 통해서 다 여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힘들게 만들고, 또 원주민이잖아요. 이들이 가나안 땅에 있던 그들을 쫓아내야 되는데 그를 쫓아낼 힘이 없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보내주시는 왕벌을 통해서 그들을 다 쫓아내시겠다라는 말씀을 여기서 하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신앙이라는 건 뭐냐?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이러한 원수들을 하나씩 제거해 가는 거예요. 예, 필요 없는 것들을 다 제거해 가는 거예요. 이게 나중에 남는 것이 뭐다? 하나님만 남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마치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주시냐면요, 큰 바위 같은 걸 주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 바위에서 쪼개내는 거예요. 필요 없는 것들 다 쪼개내는 거예요. 네? 그리고 나서 여기다 조각품을 만드는 거예요. 마치 뭐 옛날에 미켈란젤로가 이제 큰 바위를 보면서 거기서 뭐를 봤다 그래요? 거기서 다윗을 보는 거예요. 다윗상을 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이제 그 큰 바위를 보면서 어 여기 지금 다윗이 서 있어. 그걸 보면서 이 사람은 여기서 이 바위를 쪼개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뭐가 나요? 이 필요 없는 것들은 다 잘라내고 다윗상이 멋있게 서는 거죠. 우리 신앙이라고 하는 건 바로 그런 거예요. 필요 없는 거 다 제거해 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여기 제거할 족속들이 있다 그러죠. 아모리 족속, 헷 족속, 브리스 족속, 가나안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 다 하나씩 하나씩 제거하는 거예요. 그럼 나중에 뭐가 남는 거예요? 여기 조각상이 남는데 그 조각상을 가만히 보니까 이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 주님과 내가 남아있는 거예요. 이런 축복과 은혜를 주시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왕벌을 네 앞에 보내리니 그 벌이 히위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헷 족속을 네 앞에서 다 쫓아내 버리겠다. 그러면서 그러나 그 땅이 황폐하게 되므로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희를 해할까 하여 일 년 안에는 그것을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할 것이다 그랬어요. 자, 어, 한꺼번에 이들을 다 쫓아내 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여기 보면 들짐승이 번성한대요. 그 자리를 들짐승이 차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한꺼번에 이들을 다 내쫓지는 않겠다. 그러면서 삼십 절에 보면 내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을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리라 그랬어요. 조금씩 쫓아내리라. 우리의 신앙이라는 게 그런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올라가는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말이죠. 예, 그냥 내가 가슴이 막 뜨거워져가 불 받았다 불 받았다 그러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또 들어가는 사람, 이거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조금씩 조금씩 성장하는 거예요. 예, 우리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큰 바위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깎아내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 그 구원을 받는 것은 물론 순간적이에요. 그러나 우리의 인격과 성품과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게 하루아침에 됩니까? 안 돼요. 그거는 매일매일 깎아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느 순간인가 조금씩 조금씩 변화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십 년을 지나고 나니까 내가 십 년 전에 안 그랬던 사람인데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게 바로 변화예요, 변화. 예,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 변화한다는 것은 어, 정말 매일매일 순간순간 달라지는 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어, 성품 좋은 사람 만난다는 건 참 귀한 일입니다. 그 성품 좋은 사람은 이미 많은 것들이 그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이것이 변화되기 위해서는 참 많은 세월이 필요하죠. 예, 예수를 믿긴 믿는데 아이고 저 보면 저 예수 믿는 사람이야 이런 얘기 듣는 사람 많잖아요. 근데 왜 그런 줄 아세요? 이게 성품이 다듬어져야 되는데 안 다듬어져요. 근데 자기가 이 다듬어지려고 노력하는 사람은 좀 빠르죠. 그런데 그렇지 않으면요, 정말 그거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정말 성품이 좋고, 예, 그야말로 인품이 좋은 사람이 예수를 믿기 시작하면 정말 훌륭한 사람이 되는 것, 더, 더 빨리 어, 모든 사람 앞에서 설 수 있는 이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아무튼 여기서 지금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는요, 그들을 다 쫓아내 주시겠대요. 그런데 조금씩 하시겠다는 거예요. 예, 우리가 조금씩 하시는 하나님 앞에서 아유 감질나요 하나님 그러지 말고 매일매일 순간순간 하나님이 나를 변화시키는데 내가 거기에 동참하는 것이죠. 아, 좀 내가 한꺼번에 모든 거 다 해가지고 새벽기도 매일 좀 안 나오고, 예, 일 년에, 일 년에 한 번 나와도 그냥 내가 확실하게 내가 나오겠습니다. 이거 없어요. 매일매일 나와서 주님의 말씀 듣고 기도하고 조금씩 조금씩 나의 성품과 인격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이러한 모습이 필요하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자, 여기 삼십 절 보면 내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때까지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조금씩 쫓아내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자, 그 다음에 삼십일 절 내가 네 경계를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광야에서부터 강까지 정하고 그 땅의 주민을 네 손에 넘기리니 내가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낼지라 그랬어요. 지금 하나님께서 경계를 주신 거예요. 왜? 아, 나 우린 요만큼 가질래요. 여기까지만 할래요. 뭐 예루살렘 그 근처만 할래요. 이렇게 되면 옆에 있는 사람을 쫓아내야 될 사람 쫓아내지 못하잖아요. 또 어떤 경우는 더 많은 것을 그냥 갖고, 아, 이거 언제까지 하죠? 아니에요. 하나님이 경계를 주신 거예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이런 하나님이 주신 이 경계 안에서 하는 거 살아가는 거예요. 예, 너 이건 하라, 하지 말아라 하는 것은 하나님이 주시잖아요. 그 경계 안에 들어가는 거예요. 지금 보세요. 여기 내가 번성하여 그 땅을 기업으로 얻을, 아, 삼십일 절 내가 네 경계를 홍해에서부터 블레셋 바다까지 그리고 광야에서부터 강까지 정하고 그 땅의 주민을 네 손에 넘기리니 네가 그들을 네 앞에서 쫓아낼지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삼십이 절 너는 그들과 그들의 신들과 언약하지 말라. 예? 어, 섣부르게 세상과 약속하지 말라. 예? 여러분, 우리가 계약하고 할 때도 섣부르게 하면 안 되잖아요. 꼼꼼히 따져봐야 되잖아요. 특별히 세상 사람들과 이렇게 언약하는 거 위험한 겁니다. 이 그들의 신들과 언약하지 말라. 네, 그러니까 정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어떤 결단을 해야 될 것인지 이거 잘 정하고 하라. 삼십삼 절 그들이 네 땅에 머무르지 못할 것은 그들이 내게 너를 내, 내게 범하기, 범죄하게 할까 두려움이라. 네가 그 신들을 섬기면 그것이 너의 올무가 되리라 그랬습니다. 올무는요, 어, 그 덫이죠. 덫. 뭐 짐승들을 잡는 덫, 이게 올무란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짐승들이 그 덫에 걸리는 게 이렇게 훤히 보이는데 짐승들도 뭐 자기들도 경험도 있고 생각도 있어요. 그게 이렇게 있으면 겉으로 드러나면 가겠어요, 안 가겠어요? 안 갑니다. 그런데 그게 숨겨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도 몰라요. 이 여기 보면 올무가 올무에 걸리는 건요, 이게 또 훤히 보이면 안 가죠. 아이고 저기가 저리 또 넘어질 텐데 저기 안 가. 그런데 이걸 감춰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올무라는 표현을 그래서 하는 거예요. 그 신들을 섬기면 잘 될 것 같아, 괜찮을 것 같아. 그런데 그것이 올무가 된다. 예. 어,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그들과 쉽게 언약하지 말고, 그들과 쉽게 사귈, 사귈 생각하지 말고, 예, 그들을 가까이 하지 말고, 이런 얘기하는 거예요. 예. 나도 모르는 사이에 조금씩 조금씩 가다 보면 파멸에 이르게 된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죠. 자, 그래서 오늘 이십칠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하나님께서는 뭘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들 힘 없어. 너희들은 어려워. 내가 다 할 거야. 그런데 이 왕벌을 내가 보내서 너희들에게 쫓아낼 텐데 어떻게 하느냐? 조금씩 조금씩 할 거야. 너희들 조금씩 조금씩 따라와. 그리고 조금씩 조금씩 너의 인격과 삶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 이것을 오늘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 거기에 내가 어떻게 해요? 순복하고 따라가고, 그리고 내가 조금씩 조금씩 매일매일 순간순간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서 우리가 나아갈 때 어느 순간인가 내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보여지는 거죠. 그래서 나는 작은 예수로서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오늘도 하나님 닮아가며 배워가며 하나님 앞에 새로운 결단을 하며 나아갈 수 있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